우리가 이 본문을 지난 시간에 뒷부분부터서 거슬러 올라갔고 또 앞부분부터서 거슬러 내려오면서 우리가 이 본문이 주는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를 함께 생각을 했습니다. 자, 25절부터 30절 말씀까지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천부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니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죠. 염려하지 말라. 제가 우리가 이방인들과 하나님의 자녀들과 경계선은 어떤 것으로 그 경계선이 나누어지냐면 염려라는 단어라고 그랬어요. 염려하고 있으면 내가 이방인의 자리에 가 있고, 염려하지 않고 감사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리에 지금 서 있습니다. 염려라는 선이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가 앉아 있는가를 보게 되는 것이죠. 31절과 32절, 그러므로, 여기서 그러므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 새를 이렇게 먹이시고 들풀도 입히신, 그러니까 제발 염려하지 마라. 내가 공중에 나는 민물인 새들을 봐라. 내가 창고도 짓지 않는데 먹이고 있지 않느냐. 들의 들풀을 봐라. 백합화를 봐라. 길쌈도 않고 누가 가꾸지도 않지만 솔로몬의 궁전보다도 더 아름답지 않느냐. 여러분이 봄에 돌아보면요, 봄에 그 새싹과 그 연두색으로 피어나는 것들이 얼마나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시고 작업하시고 만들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최소한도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이 세상의 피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죠? 그냥 아, 좋다, 힐링한다, 이 정도 머물렀거든요. 이건 일반인들이 모두가 다 그렇게 하고 있죠. 며칠 전에 처남하고 밥을 먹게 됐습니다. 밥을 먹은데 그 맞은편, 길 맞은편에가 굉장히 좋은 정원이 있고, 그리고 그곳에 이렇게 이렇게 뭐죠? 그 카페도 있고, 그리고 그곳에 스테이크도 있고, 뭐 등등등 이야기 하더라고요. 만만치 않다고. 근데 보니까 근데 이제 우리 예준이는 서운해요. 예솔이 돌잔치 했던 곳이더라고요. <laughs> 의정부까지 와서 돌잔치 했거든요. <laughs> 근데 거기가 처남이 하는 말이 굉장히 척박하고 허름한 곳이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척박하고 허름한 곳이었는데 그 주인이 딱 바뀌더만 완전한 정원을 만들고 최고의 자리를 만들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커피 한 잔에 8,000원인데 명 드실렵니까? 그래요. 그곳에 가서 8,000원 커피를 마시는 것은 일반인들이 마실 값어치를 환경이 주니까 마시지 않겠느냐. 한번 마셔봐야지. 그리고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안 들어갔어요. 주인을 누구를 만나냐는 거예요. 주인을. 자, 우리 주인이 누구예요? 우리는 정말로 척박하고 볼품이 없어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모습이 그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방인 앗수르와 헷 족속의 그 아이로 태어났던 그 딸 아이를 탯줄도 끊지 않고 강보에 싸지도 않고 씻기지도 않고 소금을 뿌리지 않고 한 들판에 버려졌어요. 그런 존재가 우리들 아닙니까? 누구 한 사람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것이 우리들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그 곁에 찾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살아라 이 명령 한마디, 살아라 이 말씀 한마디, 그가 살아나게 되어지고 자라나게 되어지고 왕후의 옷을 입게 되고 왕후의 관을 입혀주어서 왕비로 세워주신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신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 존재. 믿습니까? 옆에 분 한번 봐주세요. 어떤 분인가? 대단한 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여주셔야 돼요. 진짜. 어? 왜 이 장로님은 김권사님을 안 보셔요? 그렇게 안 봐도 잘 보이니까 뭐 안 보실 줄 압니다만. 한번 보세요. 정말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고 누구인가, 어떤 존재인가. 자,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될 것을 알고 계시고요. 내가 무엇을 입어야 될 것인가를 알고 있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33절과 34절에 그렇기 때문에 제발 좀 염려하지 말아라. 자, 염려하지 않는 이것이 어디로 이어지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떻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사람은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내가 염려하지 않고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모든 삶 영역에서 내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지금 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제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특별히 이제 돈에 대한 문제를 말씀하시는데요. 19절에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보물을 이제 땅에, 하늘에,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 뚫고 도둑질한다. 어제 이제 우리 재원이하고 공부를 합니다. 이제 뭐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과 관계, 성삼위 하나님과 관계에 대해서, 신앙 생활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나누고 있었어요. 재원아, 너 11조 생활하니 물었어요. 할 때도 있는데요. 대부분이 안 합니다. 할 때도 있다고 그래요. 제가 뭘 했어? 주일학교 때 했는가는 모르겠는데요. 할 때도 있는데 안 한다. 너 아깝니? 말 않고 있더라고. 참 아깝다고 말을 못하죠, 목사님 앞에서. 자, 너가 지금 엄마가 10,000원을 주면 11조라는 것은 1,000원을 11조를 하는 거지. 그렇지? 예. 1,000원을 11조를 하는데 그건 쉽게 할 수 있잖아. 오늘 봐야 되겠어요. 문화상품권도 주고 봉투도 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11조 한거 안 한가 또 시험해 봐야지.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laughs> 문제는, 자, 내가 너 그러면 10만 원이 생기면 10,000원 11조를 하는 이런 일인 이유다. 쭉 설명을 했어요. 예, 그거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재원아, 1억이 생겼다. 1억이. 그럼 얼마를 11조를 해야 되지? 1,000만 원을 해야 됩니다. 1,000만 원 11조 할래? 물었어요. 아무 말도 않고 있어요. 아. 자, 그러면은 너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인데 그분이 딱 1억을 주면서 내가 1,000만 원을 가지고 간다? 그럼 너 어떻게 하겠니? 아, 당연히 가져가야죠. 그냥 걸렸죠, 나한테 낚싯줄에. 자, 하나님이 1,000만 원을 1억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1,000만 원 가져가는 거야. 그리고 내가 주인이다. 내가 너에게 주었어. 너 이 신앙을 고백해야 돼. 내가 너의 왕이야. 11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고백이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인가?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먹이시고, 그리고 여호와 이레 앞서서 나의 필요를 예비해 놓으시고 이끌어 가신 분을 내가 믿는다면 왜 그렇게 인색하게 하나님 앞에 가야지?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해야 되겠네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그 보물을 위해서 땅에 이렇게 돈을 사랑하지 말라.
이것보다는 염려하지 말라는 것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신자가 돈에 대해서 가져야 될 자세는 단순히 돈을 사랑하지 말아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돈이 필요한 모든 상황 속에서도 돈이 필요해요. 먹는 것도 입는 것도 여러 가지 면에 돈이 필요해요. 이 돈이 필요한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로 진지하게, 정말로 진솔하게 나를 먹이시고 나를 입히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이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에요. 이것에 대해 확고한 대답을 하고 있는 사람은 지금 그의 인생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라는 겁니다. 이래 불확실하고 불투명하고 의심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방인이라는, 이방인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불행합니까? 이 말을 듣는다면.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 신자인 너희들은 이방인 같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방인 같아서는 안 된다. 우리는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풀을 입히시는 우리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믿고 의지함으로 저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염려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정말 이 염려는 어디에 달렸냐면요, 주인의 문제예요. 곧 너의 주인이 누구냐 하는 문제예요. 그리고 그 주인을 정말로 진심으로 너가 믿고 신뢰하고 의뢰하고 있느냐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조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려는 누구의 문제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염려는 누구의 문제예요? 예, 주인의 문제예요. 주인의 문제. 예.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자, 이방인과 같은 맥락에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30절 보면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자, 이 믿음이 적은 자라고 말했을 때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말씀의 뜻이 어떤 말씀일까? 30절에 보면은 주님은 이렇게 말을 하죠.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내일이에요, 내일. 하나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인데 오늘 입힐 수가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런 생각해 보셨어요? 내일 아궁이에 던져져요. 근데 오늘 진짜 멋진 것을 입힐 수 있어요? 내일 아궁이에 던져서 사라져버리는데, 불에 사라져버리는데 오늘 내가 수천만 원, 수억을 들여서 입힐 수 있어요? 예? 대답을 안 하신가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솔로몬의 궁전보다 더 아름답게 입히신 거예요. 내일 그곳 던져질 들풀도, 아궁에 던져서 불탈 그 풀을 솔로몬의 궁전보다 더 아름답게, 여러분 그 아름답게 입히시고 지으시고 만들어 가시는데 그렇게 하는 바보가 어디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런 바보가 어디가 있겠어요? 세상에 가장 미련한 사람이에요. 가성비, 아니 상식으로도 보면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내 아들한테 100만 원짜리 옷을 딱 입혔어요. 지금 입히면 이놈이 바로 시궁창에 들어가서 다 지저분하게 만들 것을 알고 있어. 그럼 입히겠어요? 다 입히시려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그럴 부모도 그렇게 못합니다. 괜찮아. 내가 너에게 지금 1,000만 원짜리 옷을 입히는데 네가 바로 지금 시궁창에 들어가서 다 망가져도 괜찮아. 그 옷을 딱 만들어서 입히는 부모 있겠냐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일 아궁에 던져서 불탈 그 들풀을 솔로몬의 궁전의 아름다움보다 더 아름다움으로 지으시고 입히시고 가꾸신 하나님이신데, 이 말이에요 지금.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리 말이죠. 너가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봐라. 이게 걱정하고 염려한다는 건 뭐라 무슨 말이에요? 믿음이 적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적은 자들란 말은 것은 믿음이 인격이 없는 단순한 현상적인 문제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믿음이 적다는 것은 은연중에 믿음이 적다, 우리는 계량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커다란 믿음의 자세를 내보이고 있는가, 믿음이 큰지 적은지 이렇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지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정의 자체가 대상을 전제로 하고 있죠. 대상이 전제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대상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의 우리의 대상이 그 하나님을 지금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 쳐다보잖아. 설교 시간에 왜 깨? 좀 참아도 되지.
그래서 믿음이 큰가 작은가 이 문제는요, 내가 얼마나 어떤 계량적인 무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느냐, 뭐 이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믿음의 대상에 대한 대처가 아니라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내가 그 대상 대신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느냐, 지금 이 부분을 묻고 있는 거예요. 내일 아궁에 던질 들풀까지라도 온 우주의 가장 아름다운 옷을 지으시고 입히신 하나님인데, 하찮은 들풀도 그렇게 입히신 하나님이신데, 하물며 너희들은 내 자녀가 아니더냐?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가 아니더냐? 내가 너희들 책임을 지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염려는 내 몫이야, 내 몫. 너희들이 이 땅에 살 때 염려하지 말고 나를 바라봐. 염려하지 말고 나를 신뢰해. 염려하지 말고 나를 의지해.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믿음이 적다 이렇게 말할 때는 믿음이란 요소의 양, 크고 작고 이 10이라면 1인가 2인가 3인가 지금 그 부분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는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정말로 제대로 정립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행동이 마치 이방인 같다고 말씀할 때, 자, 믿음의 문제의 핵심이 뭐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방인과 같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보다도 현실을 바라볼 때 믿음, 내가 염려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그것보다도 신뢰하기 때문에 어떤 현실이 우리를 엄습해 온다 할지라도 그 일상 속에서 내가 염려하지 않는다는 거죠. 봐라, 새를 먹이시는데, 봐라, 들에 들풀을 입히시고 양육하시고 기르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데. 자, 우리는 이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좀 당당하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염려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신가요? 어떤 사람이 냉동고에 갇히게 됐습니다. 들어갔는데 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애를 닫혔는데, 아, 내가 이 냉동고에 이제 갇혀있기 때문에 내가 죽겠구나. 이제 얼어 죽는다. 그리고 이제 유서까지 종이를 내서 펜을 내가지고 썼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됐어요. 근데 냉동고의 문을 열어보니까 사람이 죽어 있어요.
죽어 있는데 그 냉동고는 전기가 들어가지 않는 꺼져 있는 냉동고예요. 큰 냉동고. 근데 이 사람 냉동고에 들어간 순간 심리적으로 걱정이 된 거죠. 아, 이 추위 속에서 나는 죽게 됐구나. 염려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죽어가면서 이제 또 글을 쓴 거예요. 그리고 죽었어요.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염려하면 사람이 뼈를 마르게 하잖아요. 뼈를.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2장 7, 8, 9절에 염려하지 말라. 너희 마귀 대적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너희 마귀를 대적하라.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를 알고 계세요. 이 성경에 끊임없이 하나님에서 자기 백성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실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너희들은 나를 믿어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제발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새 타작기기처럼 만들겠다. 열방이 네 앞에 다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호수아가 들어서 일어나서 모세의 뒤를 이을 때도 가장 먼저 하나님 찾아오셔서 여호수아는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요새 같은 그 위대한 지도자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그는 죽고 그 뒤에서 내가 이끌어 가는데 이 백성들의 모습을 다 봤어요. 부관으로서. 그러니까 얼마나 걱정이 많습니까? 하나님 딱 찾아와서 첫 번째가 1장 9절에 뭐라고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했다. 내가 책임을 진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책임을 지겠다. 여러분, 최소한 우리 아버지는 우리를 책임을 지시는 분이에요. 그 몫이 하나님 것이다 말, 염려의 몫이. 제발 내가 끌어안고 걱정 속에 살아가지 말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무 답답하니까 염려하는 우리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두 가지 비유를 가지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눈의 비유를 갖고 지금 말씀하는데 이 부분은 다음 주에 좀 같이 이 비유를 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자, 염려란 것은 주인에 대한 자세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도 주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너가 주인의 문제만 바르게 정립되어지면 돈은 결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자, 최소한도 우리가 그 하찮은 들풀, 하찮은 피조물인 참새 한 마리까지라도 하나님께서 제가 그 이제 3층에 죄송합니다. 닭 두 마리가 있습니다. 얘들이 너무너무 좋아한 거예요. 저는 정만 있다면 토끼도 갖다 키우고 싶고 막 다 하고 싶어요. 진짜 이제 짐이 되죠. 매일 아침에 밥을 줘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나왔는가 안 나왔는가. 그 누가 부화장에서 네 마리가 있다고 저를 갖다 주신 거예요. 한 마리는 이렇게 다리가 다쳐서 죽었고 오기 전에 다친 거예요. 그 닭은 병아리 때. 한 마리는 있다가 집 나갔어요. 그래서 바람 피웠어요, 놈이. 그래서 사라져버린 거예요. 두 마리가 있어요.
두 마리가 있는데 이 두 마리 닭을 보러 갈 때마다 제가 가면 와요. 이제 얼굴이 익힌 거예요. 뭐 닭대가리 하지 마세요. 영리합니다. 제가 가면 와요. 여기요 물고기 잉어 있잖아요. 예쁜 잉어. 청소해줄 때 얼마나 좋아하는지. 딱 들어오면요, 모기가 제가 딱 오면은 쫙 앞으로 나옵니다. 좀 사랑해 주세요. 물고기도 사랑해 주니까 달려오더라고요. <laughs> 거기 올라가면 참새, 3층은 참새들이 먹이를 주니까 참새들이 다 달라드는 거예요. 근데 참새 이놈들은 나하고 아직 안 사귀었어요. 내가 밥을 주는데 주인인지 몰라. 그리고 뿌려놓고 가면은 내가 나가면 무 달라 다 같이 또 하나 쪼아먹고 내가 또 들어가면 다 날아가. 내가 주인인지 모르니까. 만약 참새들이 내가 주인 줄 안다면은 염려하겠습니까? 안 하지요. 나를 기르신 분이 저분인데 저분이 와서 나의 필요를 정확하게 채워주지. 이 닭도 지금 내가 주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찾아오지요. 오는데 집사람이 걱정이에요. 다음 주 우리 황기동 선교사님한테 가는데 집사람이 하는 말이 그저 한 주간 동안에 우리 황 선교사한테 갔다 오면은 저걸 키울 수 없는데 삼계탕 닭으로 <laughs> 제가 정리하고 가자고 해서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내가 내 몫이라는 거야. 내가 먹이고 내가 키워야 되니까 내 몫이니까 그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는 이 말씀 한마디 있으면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염려가 주인의 몫의 신앙의 고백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주인의 고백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돈의 문제입니다. 네가 돈이 내 인생의 주인이냐? 너 인생의 주인이냐? 내가 너의 주인이냐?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신앙 고백이 여러분 십일조인 거예요. 그래서 10배를 똑 떼어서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염려의 몫은 당신님의 것입니다. 우리 그 신앙의 고백을 하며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렇게 사는 우리들이 얼마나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갑니까? 자, 우리가 이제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 내일 그 들풀을 솔로몬의 궁전보다 더 아름답게 여러분 수십 년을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었던 그 아름다움보다 더 아름답게 입혀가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내일 던져지는데 오늘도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일까 보냐, 내 아들이고 딸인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 주인 되신 우리 주님을 바르게 믿고 믿음의 실존 속에서 살아가는, 내가 재원이한테 그랬어요. 상당히 늦게 했어요. 7시 넘어서니까 뭐 만나서 밥 먹기로 했는데 이제 너 문자도 보내고 나는 누군가 그랬어요. <laughs> 나는 얼마나 힘듭니까? 토요일 날 장로님도 다 가시고 아무도 안 계시고 혼자 씨름하고 있는데 내가 끝까지 하나 물고 늘어진 것이 있습니다. 재원이한테. 네 인생을 네가 계획해서 세워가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너희 인생을 붙들고 걸어가는 것이 누가 더 성공하겠느냐? 하나님이시다. 너 이것 정리가 되면 네 인생의 놀라운 하나님을 정말로 경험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이 말을 했었는데 그분이 주인이라고. 여러분, 하나님 우리 주인이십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정말 어떤 상황에도 좀 감사하시고 여러분 입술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복된 자 입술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